안녕하세요. 고릴라TV 구독자 여러분, 박창윤입니다. 내일장 뭐 살까를 통해 시장에서 급등락 나오고 있는 종목들, 이 종목 사야 될지 팔아야 될지 개인적인 투자 코멘트와 함께 포인트 전략까지 함께 고민을 하고 있죠. 오늘은 일 퍼센트 넘는 양시장 상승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전일과 사뭇 분위기가 다르죠. 전일 지수 상승은 제한적이었지만 하락 종목수가 거의 이천 종목에 달하고 하락 종목수가 세 배 이상 많은 상황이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분위기는 안 좋았었죠. 거래대금도 크게 위축이 되는 가운데 어제 리플 이십사 시간 거래대금이 코스피보다 많았다. 즉 최근에 나타나고 있는 가상자산 쏠림과 그리고 미장은 다시 한번 그동안에 <laughs> 지난주 신고가 못 갔던 나스닥까지 all-time high 기록하는 모습이 나오면서 미국은 다우, 나스닥, 에스앤피 오백, 러셀 이천까지 돌아가면서 신고가, 그리고 최근에 부진했던 반도체가 올라오는 모습이 포착이 되면서 마이크론과 엔비디아 부진했지만 에이엠디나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즈, 티에스엠씨 등 전반적으로 좋은 흐름을 좀 기록을 했습니다. 브로드컴 등 슈퍼마이크로 전반적으로 반도체 지수 상승 이끌어냈었죠. 램리서치, 그리고 메타도 에이아이 수익화 기대감 이런 부분이 부각이 된 거죠. 자, 시장에서는 지금 알테오젠이 다시 한번 상승하는 모습이 포착이 되고 있고요. 네이버 대비해서 상대적으로 못 갔던 카카오 중심으로 좀 올라오는 흐름인데, 네이버, 그 다음에 상대적으로 최근에 그나마 좋은 흐름을 보였던 삼성전자가 십조 원 자사주 매입, 삼조 원은 그중에 삼 개월 이내, 그리고 바로 소각하겠다. 그 효과 반영 이후에 최근에 하락하고 있고, 네이버 상대적으로 최근에 쭉 올라온 이후에 차익 실현, 카카오 키 맞추기 나타났었고, 하이브는 전체적으로 이런 뉴진스 이슈로 인해서 부진했지만 제이아이피 등 미중, 아, 대미 이런 관세에 대한 우려에 따른 최근에 이제 이런 하드웨어 단이나 제조업 부진했었던 부분에서 상대적 안전지대였던 소프트웨어나 그리고 무형자산을 가지고 있는 이런 쪽 같은 경우 핵심적인 아이피를 가지고 있는 쪽이죠. 대표적으로 이런 제이에프엔터 같은 엔터 쪽, 그리고 뭐 가상자산 이런 쪽도 될 수가 있고요. 당연히 트럼프 트레이딩이기도 하고 뭐 이런 종목들과 그리고 뭐 게임도 최근에 강하게 올라오는 모습이 나타나면서 최근 디지털 콘텐츠 쪽도 상당히 상대적으로 좋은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 쪽을 중심으로 흘러가고 있어요.
이 양자 컴퓨팅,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이런 쪽이 상대적으로 좋죠. 대항고래 예산 대폭 삭감 구십팔 퍼센트 이상 삭감 급락 나와버렸고, 미리 그 전에 sell on news 대, 대비해야 된다 꾸준히 말씀드렸죠. 화목한 소통 통해서도 꾸준히 점검을 해드렸었고, sell on news 즉 그와 관련된 이제 그 발표 이 부분이 예정이 지난주에 되어 있었기 때문에 미리 그 전에 기대감이 실망감으로 바뀌기 전에 미리 팔자 하는 부분을 점검을 해드리고 있었죠. 자, 시장. 오늘은 제가 오늘의 주식을 통해서도 점검을 해드리겠지만 결국은 이스페타시스 이쪽은 제이오 인수포기, 김상범 이수회장 결단, 계약금 백오십팔억 날림 감사하더라도 이 부분은 감안하는 거고, 다만 유상증자는 재추진, 제이오 인수대금, 그리고 캐파 확장, 캐파 확장에 쓰겠다. 그러면서 이제 자체자금 천오백억과 어, 한 사천억 정도가 필요하기 때문에 유증 재추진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불확실성 해소, 일부 해소, 그에 따라 이스페타시스가 상한가 기록한 이후 이십 퍼센트 전후 올라오고 있고, 낙폭 이전 가격권까지는 아니지만 어느 정도 회복을 할지 여부는 중요할 것 같습니다. 삼만 원이니까. 그래서 오늘 대국민 단타대회 열리면서 올라오는 모습이 포착이 되고 있고요. 개인적으로 이쪽 같은 경우는 일부 좀 주서도 될 수 있을 것 같기는 한데 리스크가 커요. 그렇기 때문에 자신 없는 분들은 그냥 패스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전자닉스 결국 미국장도 반도체가 올라왔잖아요. 이유는 뭐죠? 결국 대중 반도체 수출 국가 규제안 발표, 불확실성 해제, 생각만큼 강도가 강하진 않았다. 그로 인해 올라오는 이슈고 크게 바뀐 건 없습니다. 최근 디램, 낸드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씩 월 단위로 지금 빠지고 있어요. 스팟이. 그러면 지금은 고정 가격은 버티고 있지만 결국 내년부터는 하향 조정이 된다는 거죠. 감안하면 빠지는 거고. 엘지엔솔 미국 쪽 지엠과 합작, 이 미 배터리 공장 인수를 한다. 뭐 긍정적인 부분이고 캐즘에 대응해가는 쪽인데 근본적인 내용은 달라진 게 없습니다. 오늘은 어제 빠진 데 따른 전반적으로 반도체, 전력설비, 이차 전지, 그리고 이 바이오까지. 알테오젠 일주일 정도 앞서서 다이치산쿄로부터 계약금 수령을 했다. 근데 어차피 이거 받을 돈이죠.
이천만 불 이백팔십일억 수령. 양사 간의 신뢰성 확인한 부분이었다. 일주일 앞서서 땡겨서 받았다 하는 것들. 그렇기 때문에 어제도 강했었던 이런 엔터 쪽 차익실현 나온 반면 상대적으로 최근에 많이 빠졌던 반도체, 이차전지, 바이오 쪽이 올라오는 오늘 순환매장이다. 외인 기관, 양매수, 외인 오늘 들어왔다고 의미있게 사준다 보기보다는 최근에 기관들 금융투자 중심의 배당 노리는 매수세 들어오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은행, 보험, 증권 이런 금융주들, 그리고 통신주들, 유틸리티 쪽, 물론 어제 가스공사 큰 폭으로 한방 맞긴 했지만 유틸리티, 뭐 케이티엔지 같은 담배, 홍삼 이런 쪽 같은 경우가 상대적으로 강했죠. 이런 움직임은 먼저 채워놨던 종목들은 어느 정도 어, 포트에 비중이 차 있을 거고요. 상대적으로 못 채웠던 애들 채울 수가 있기 때문에 배당주 투자 좀 고려할 때가 됐는데, 보시게 되면 코스피 이백 내에서 예상 배당률 수익률 상위 롯데지주가 있어요. 근데 롯데는 조금 최근에 아리까리 하긴 한데 금융주 좀 채웠었고, 기아가 그러면서 어제 좀 일부 올라오는 모습도 나타났었고, 롯데 쪽 패스하게 되면 효성도 좀 아리까리하고 최근에 좀 재무적으로 얘기 나오고 있는 쪽은 패스하더라도 뭐 제일기획도 있고 삼성카드, 엘엑스인터, 강원랜드 뭐 이런 친구들도 있네요. 한온시스템 오 퍼센트 이상만 한정지어서 보더라도 쭉 이렇게 있습니다. 예상 배당 수익률은 이십사 년 남은 예상 배당을 기준으로 산출이기 때문에 연간이 아니라 지금 남은 기준이에요. 남은 예상 배당 기준. 그러니까 분기배당이나 반기배당 해가지고 준 거 제외하고요. 십이월 이제 올해는 삼십일 일은 어차피 납회일이니까 쉬고 삼십 일이 마지막인데 D 플러스 이니까 당연히 이십육 일이 배당, 이때가 기준일이고 이때가 배당 기산이 마지막, 그리고 이십칠 일 배당락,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자, 배당까지 빠르게 점검을 해봤고요. 오늘은 화목한 소통하는 날이잖아요. 근데 오늘은 제가, 어, 열한 시 반부터 한 시까지 음, 아이피오 아이알이 있더라고요. 아이피오 아이알 일정이 있어가지고, 어, 그거 끝나고 나서 한 시 반에 바로 방송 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서 여러분들과 또 실시간 소통 방송할 수 있는 것들 최대한 또 풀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고요. 아, 그리고 이제 삼 분기 이제 어느 정도 마무리되었기 때문에 오늘 뭐 게임 이런 쪽도 올려드렸지만 지금 네 개 섹터 정리해봤거든요. 조선 쪽, 뭐 방산 쪽, 그리고 게임 쪽, 요 엔터 쪽까지. 엔터는 뭐 제와 큐브 잘했고요. 뭐 이런 것들 같이 한번 점검하는 시간 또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서 인사드리고요. 그러면 화목한 소통을 통해 여러분들과 같이 실시간 소통 방송 만들어 가겠습니다. 매주 화요일과 목요일 낮 열두 시 삼십 분인데 최근에 아이피오 아이알 참여하면서 아이피오 아이알이 있으면 한 시 반에 인사드린다는 것도 같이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또 화이팅입니다.